2016 청주세계 무예마스터십 조직위는 충청지방우정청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2015년 한국지방자치 경쟁력 지수를 조사한 결과 충북이 전국 3위를 차지했습니다. 2016 청주세계 무예마스터십에 참가하는 선수와 임원, 관람객들에게 청남대 무료 입장 혜택이 제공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2016 청주세계 무예마스터십 조직위는 충청지방우정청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우정청은 집배용 이륜차 500여 대의 홍보 깃발을 부착해 홍보 활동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어 조직위는 사단법인 전국 이통장연합회와 한국주민자치중앙회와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전국의 시도연합회 등을 통한 적극적인 홍보 활동은 물론 회원들의 경기 관람을 유도하는 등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협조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2015년 한국지방자치 경쟁력 지수를 조사한 결과 충북이 전국 3위를 차지했습니다. 도단위에서는 전국 1위에 올랐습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오송 첨단 의료복합단지의 조성과 음성 진천 혁신도시의 빠른 성장은 충북 경제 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5년간 전국 지자체 중 유일하게 성장 A지역으로 선정됐고 경제 성장률 2위를 기록했습니다. 광공업 생산지수는 5년 연속 1위에 오르는 등 충청북도의 경제지표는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2015 한국지방자치 경쟁력지수 조사 결과 충청북도는 15개 광역시도 중 3위를 기록했습니다. 20년 전에 비해 순위가 5단계 상승했고 광역시를 제외한 광역도 중에서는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실시한 이번 조사는 경영자원 부문과 경영활동 부문, 경영성과 부문 등 3개 부문으로 구성됩니다. 총 59개 지표로 구성됐고 충청북도는 대다수 지표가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지방재정 연감이라든지 아니면 관세청의 수출입 통계 이런 그 정부의 공식적인 통계 자료로부터 한 11만 7천 개의 데이터를 추출해서 아주 객관적으로 국내 유일의 어떤 계량적 지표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어떤 전 분야에서 고루 이렇게 좀 우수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었다.
이는 새롭게 조성된 산업단지의 성장과 인구 162만 돌파도 한몫했습니다.
이외에도 KTX 호남선 개통으로 오송역 이용객 연 250만 명 달성과 동서 5축 고속도로 완전 개통 등 SOC 건설 효과도 발생했습니다. 또한 오송 화장품 뷰티 박람회와 오송 바이오 산업 엑스포, 괴산 유기농 엑스포 등 대규모 국제행사의 성공 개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인구를 170만 명을 달성을 하고 수출 230억 불, 또 투자 유치 37조 원, 그다음에 일자리 40만 개, 고용률 72%, 그리고 도민소득 4만 불 달성을 이렇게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산업 발전의 그 대동맥이 될 SOC 건설을 이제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지금 그 우리 도에서 이제 전국 최초로 시행하고 있는 그 생산적 일자리 사업이 있습니다. 이제 그 심각한 그 인력난을 겪고 있는 농촌과 또 중소기업에 그 도시의 유휴 인력을 제공해서 그 지역 경쟁력을 높이는 사업이 있고, 이런 사업과 이제 그 9988 행복 나눔이라든지 행복지킴이 사업, 행복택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그 우리 도민들이 또 행복하고 경쟁력을 더 제고시키는 방향으로 갈 거고.
이시종 지사는 이번 결과는 전국 3위, 도단위 1위라는 큰 업적이라며 공무원들과 도민들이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CBITV 신국진입니다.
2016 청주세계 무예마스터십에 참가하는 선수와 임원, 관람객들에게 청남대 무료 입장 혜택이 제공됩니다. 무예마스터십 조직위는 대회 참가 선수단과 임원진은 물론 관람객들에게도 승용차 예약 없이 무료 입장 서비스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또 도내 주요 관광지에 대한 무료와 할인 등의 혜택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조직위는 충북을 찾는 선수와 임원진, 관람객들이 단순히 경기만 관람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규제 프리존 특별법 시도지사 간담회가 10일 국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각종 법령, 훈령, 지침 등에 담긴 규제가 너무 많다며 하나씩 검토해 폐지해 나갈 것을 건의했습니다. 또 자가줄기세포 치료와 관련해 의학으로 볼 경우 연구개발부터 시판까지 인허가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기간이 길기 때문에 안전성만 확보되면 이상까지의 임상시험만으로 시판을 허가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도는 줄기세포 산업을 특화 사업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어 이시종 지사의 건의가 반영될 경우 줄기세포 분야 산업 특화 전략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광복절을 맞아 도내 유일하게 생존하고 계신 오상근 애국지사를 위로 방문하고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이 지사는 오상근 애국지사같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이 계셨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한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 순국 선열들의 우국충정의 정신을 본받아 함께하는 충북, 행복한 도민 실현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상근 애국지사는 1944년 임시정부 광복군 총사령부 경위대에 입대 후 중경에 있는 토교대에 배속돼 임시정부 요인들의 경호와 그 가족들에 대한 안전을 담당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청주공항 이용객이 11,213명을 기록하며 1997년 개항 이후 1일 최다 여객수를 기록했습니다. 기존의 1일 최다 이용객 수는 지난 6월 18일에 9,953명으로 40여일 만에 최고 기록을 다시 경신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청주지사는 광복절 연휴 기간을 고려하면 이달 안에 또다시 1일 최다 이용객을 경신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청주공항은 현재 하계 특별교통대책기간으로 운영하며 휴가철 급증하는 항공수요에 따른 공항 혼잡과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내륙지역 해양문화시설 확충을 위한 정책토론회가 8일 서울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시종 지사, 홍문표 국회의원, 권석창 국회의원, 윤학배 해수부 차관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최복경 박사가 내륙지역 해양문화시설 확충에 따른 성과와 문제점을 주제로 발표하고 해양과학 종합체험형 시설인 청주해양과학관 건립의 당위성을 강조했습니다. 변재일 의원은 청주해양과학관이 예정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관련 기관 협조 강화 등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북 지역 도시가스 요금이 8월부터 16에서 17% 인하됩니다. 도에 따르면 충청에너지서비스의 도시가스 요금은 평균 16.85%, 충주 지역 공급 사업자인 참빛 충북 도시가스의 평균 요금은 17.02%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조정한 요금은 내년 6월까지 적용됩니다. 도 관계자는 도민의 연료비 부담을 최소화함은 물론 도시가스 서비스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요금 체계를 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청주시립미술관의 분관인 오창전시관이 얼마 전 개관했는데요. 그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전시를 열었습니다. 청주미술의 현재를 알아보고 우리 지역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될 맥 청주지평 전시를 지금 만나보시죠.
오창전시관의 출발을 알리는 맥 청주지평전. 청주시립미술관 오창전시관이 개관을 기념하는 특별 전시를 열었습니다. 맥 청주지평전은 청주 지역 작가 48명의 작품 62점으로 채워졌는데요. 이들의 의미 있는 작품을 통해 청주미술이 어떤 모습으로 어디까지 왔는지 그 현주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창전시관에서 열리고 있는 맥 청주지평전은 오창전시관의 개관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주시립미술관의 개관을 함께 하고 있죠. 오창전시관에 참여하는 작가들이 총 48명인데요. 원로작가 7인과 그리고 중견작가 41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작가들은 특징적으로 보면 청주를 대표하는 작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청주시립미술관이 어떤 방향성으로 지역 작가들과 호흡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제시하고 있고요. 그 앞으로의 방향성에 있어서 지역 작가들과 어떤 전시 그리고 어떤 내용의 작품 활동에 주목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회화, 조각 등 작품들은 모두 다른 얼굴을 하고 있지만 묘하게 그 맥을 같이 하는데요. 자연과 생명, 인간과 삶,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청주미술의 힘을 보여줍니다.
전시장 안에 보시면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이 있습니다. 어떤 한 가지 주제를 갖고서는 작품이 이루어졌다 할 수는 없지만 작가 나름대로의 대표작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이런 작가들이 활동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런 작품을 내용을 볼 수 있구나, 이런 포인트를 갖고 관람하시면 더 좋은 감상법이 될 것 같습니다. 회화적인 작업에서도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만 이렇게 설치물이라든가 새로운 재료를 사용해서 어떤 새로운 조형.
작품을 읽어가는 과정은 낯선 어려움이면서 색다른 즐거움입니다. 저위를 수없이 움직였을 손을 상상하며 점으로 선으로 펼쳐놓은 작가의 세계관을 들여다봅니다.
새로운 미술관에서 앞으로 다양한 예술 작품들이 향긋한 꽃을 피우면 좋겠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호흡하기 위해 그 뜻깊은 시작을 알린 오창 전시관. 이제 막 첫걸음을 뗀 이곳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며 이번 전시가 청주미술의 지평을 열어가는 출발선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CBITV 충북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